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만나면 좋은 사람들 영상입니다. 재물 기운을 상승시켜주거나 귀인 역할을 하거나 어떤 형태가 됐던 나하고 잘 맞고 힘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다만 띠만 놓고 보는 거니까 재미로 보시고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타고난 성격이 아니다 싶으면 사람 간의 거리를 둡니다. 정리하고 결정하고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고한 모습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성향 때문에 외로울 수도 있는데 사실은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잘하고 재주가 많기 때문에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과감하게 선을 긋고 고고한 모습을 유지하려는 그런 기질이 강한 분들이라서 그에 따른 외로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많은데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일반적으로는 뭔가 질서를 잡고 정리하고 리더 역할을 하고 너는 잘했고 너는 뭐가 부족하고 너는 이렇게 해야 되고 뭔가를 단정짓고 구분하는 모습이 의외로 강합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우리는 하나다, 다 같이 가자, 서로 협력하자 이런 심리도 아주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겉으로는 카리스마 있고 아주 강단 있고 강해 보이는데 실제는 감성도 풍부하고 함께 하려는 마음도 강한 분들입니다. 물론 경쟁심도 강하고 의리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뭔가 안 맞으면 단호하게 결정합니다. 이것도 카리스마인데 약간의 변덕심이나 호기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벌려만 놓고 마무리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같은 원숭이띠 분들은 지살이 되고 비견이면서 방합도 되고 그런데 자형살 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은 모험심이나 호기심이 많아서 관심 가는 것도 많고 뭔가 시작하는 걸 좋아하고 넓히고 펼치는 성향이라면 같은 원숭이띠끼리는 잘 맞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비견 심리가 작동을 하니까 네 마음 내가 알고 내 마음 네가 알고 이렇게 서로가 잘 맞긴 한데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자형살을 한다는 건 마치 비유 들자면 같은 칼끼리 부딪히는 거라서 쨍그랑쨍그랑 소리가 납니다. 다투면서 큰 소리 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자꾸 시끄러워지는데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배려한다면 찰떡궁합처럼 됩니다. 서로가 일거리를 만들어서 가져오기도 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규모를 키울 수도 있고 노력한 만큼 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서로 존댓말하고 예의를 갖추고 상대방을 존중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원숭이띠한테 원숭이띠 사람은 좋은 인연이 되고 행운을 가져오는 사람들이 됩니다. 이번엔 원숭이띠하고 닭띠하고 인연은 겁재지만 방합이 되고 도화살이 됩니다. 그러면 나를 돋보이게 하고 매력 넘치게 하고 주목받게 해줍니다. 거기에다가 끈끈한 정으로 서로가 협력이 잘 되는 관계라서 결속력도 좋고 내가 못하는 건 상대방이 잘하고 상대방이 못하는 건 내가 잘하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에서 성과도 아주 좋습니다. 다만 경쟁심 또는 자존심 때문에 서로가 견제를 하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다투면서 번잡한 일이 너무 많아집니다. 특히 대화를 할 때 너무 날카로운 대화보다는 부드럽고 융통성 있게 대화를 이어나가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만 조절할 수 있다면 사회생활에서 운기를 상승하고 발전시켜주는 관계가 됩니다. 원숭이띠하고 쥐띠하고 인연은 삼합이 되고 상관이면서 장성살이 됩니다. 일단은 비즈니스적인 부분에서는 서로 목표가 같고 목표가 설정되면 그만큼 큰 힘을 냅니다. 거기에 장성살이라서 파워 있는 큰 에너지가 되고 상관적인 다양한 능력이나 현실적인 안목이나 안 되면 될 때까지 두들기는 끈기, 뚝심까지 겸하게 되니까 재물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주 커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 유대감이 좋고 매사하는 일마다 성취하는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관계 유지만 잘 하시면 아주 좋은 인연이 됩니다. 아무래도 원숭이띠가 가진 섬세함이나 지혜로움이 다소 자유분방한 쥐띠를 조절해주니까 서로 보완해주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번엔 원숭이띠하고 용띠하고 관계는 편인이고 삼합이 되면서 화개살이 됩니다. 두 사람 관계는 화합이 잘 됩니다. 원숭이띠분이 앞장을 서면 용띠분은 조절하고 마무리하는 관계라서 사회생활에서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데, 편인이라고 하는 인성운은 문서운도 되고 뭔가 혜택받는 것도 되고 귀인 역할도 되고 후원자도 되고 마음이 안정되는 것도 포함됩니다. 여러 측면으로 도움을 주는 용띠입니다. 원숭이띠하고 소띠도 괜찮은데 일단은 정인이고 반안살이 되지만 입묘지입니다. 뭔가 이득이 생기고 일종의 횡재수가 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소띠한테 잔소리하고 자꾸 참견하면서 일일이 지적하고 귀찮게 하면 바로 입묘시킵니다. 입묘시킨다는 말은 꼼짝 못하게 만들어버리거나 관계를 깨트려버립니다. 그런데 상대방을 항상 존중하고 상대방 말이나 주장을 잘 들어주고 받아주는 입장이라면 괜찮습니다. 결국 대화를 할 때 아주 신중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화도 잘 안 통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오랜 시간 동안 이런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경우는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띠만 놓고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서로가 만나서 힘이 되고 행운을 가져오는 인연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적당한 거리를 잘 유지하고 조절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사람 관계도 있습니다. 비유들자면 자동차 바퀴의 크기나 모양이 조금 다르면 많은 주의가 필요한 것처럼 원숭이띠 분들한테 다소 주의가 필요한 만남도 있습니다. 먼저 원숭이띠하고 호랑이띠 인연은 편재라서 좋기는 한데 여차하면 충관계가 되고 역마살이 됩니다. 물론 역마적인 기운을 바쁘고 활동적인 일에 쓰면서 재물을 늘려나가고 각자 맡은 일에만 충실한다면 괜찮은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부딪힘이 많아질 수 있고 한순간에 어긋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공동의 목표나 관심사가 있어야 되는데 비유들자면 한 사람은 무조건 산을 좋아하고 한 사람은 무조건 바다를 좋아해서 서로 양보를 안 하려고 합니다.
상대방 마음을 헤아리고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일도 깨지고 사람 관계도 깨지는 현상이 많아집니다. 띠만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사주 전체 구조를 놓고 보면 가정을 이루고 잘 사는 분들도 많고 사업관계를 잘 유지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번엔 원숭이띠하고 토끼띠의 인연은 정재라서 좋긴 한데 원진 귀문에다가 육해살이 됩니다. 애증관계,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서로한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방적으로 인내하고 상대방을 이해해주면 유지될 수 있지만 사회생활이나 사업하는 관계에서 이러면 오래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흔히 하는 말처럼 내 탓이요 이게 아니라 네 탓이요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많은 인내와 배려심이 필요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원숭이띠하고 뱀띠하고 관계도 힘들 수 있습니다. 편관이면서 형살에 겁살 관계가 됩니다. 물론 서로가 합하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엔 좋았지만 나중에는 얽히고 설키고 꼬이는 관계가 되면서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아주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조절이 필요하고 많은 대화가 필요한데 대화도 잘 안 통합니다. 서로 관점이 다르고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합의점을 찾는데 애를 먹게 됩니다. 그러면 부부관계도 아니고 사회생활에서 이렇게 되면 결국 너는 너대로 가라, 나는 나대로 가겠다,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동영상에서는 원숭이띠 분들한테 행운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재미로 보시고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